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조회수 10만 돌파, 거짓신인 추행 피해 여성들 폭탄 고백. 네, 더스팟에서 이 거짓신인 피해 여성들이 폭탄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만 돌파도 굉장한 건데요. 이 10만 명이 돌파가 됐습니다. 일반 방송에서는 그렇게 적나라하게 방송을 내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 채널에서는 가감없이 모든 것을 그냥 내보낸 거죠. 그런데 이게 10만을 돌파한 겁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거짓신인 추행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JTBC 방송에서는 그 땅값 계좌 내밀자 카메라 꺼, 이게 128만이 돌파가 됐어요. 그런데 이 지금 추행 문제, 이러한 추행 문제는 사실상 아주 그 유튜브 채널에서 이 여성분들의 모든 그 발언을 그대로 담아서 내보냈는데요. 이 부분이 10만이 돌파가 된 겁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조회를 했다라는 부분이고, 아직도 관심이 깊게 드러나고 있는 부분이죠. 또 한 여성분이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했죠. 네, 기자회견 후에 굉장히 많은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거 선거 때문에 약간 방탄 기간이 있었는데요. 이제 다시 불을 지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 더스팟 영상이 10만 돌파가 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공유해서 이 영상을 참조할 필요가 있고, 언론 방송도 이제 진행되는 사항들에 대해서 더 계속적으로 취재를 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기 북부경찰청은 빠르게 이 교주를 소환을 해서 그 소환 소식을 전해야 할 것이며, 또 송치, 검찰로 송치를 서둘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22명에서 7명이 이 취하를 했다라고 했어요. 뿐만 아니라 또 뭐 10명이 양심선언을 했다, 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경찰에서는 서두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언론 방송이 함께 움직여 줄 때 경찰과 검찰도 신속하게 수사를 해야 하고, 빠른 시간 내에 이 교주에게 출석 통지서를 통해서 출석을 강행하고, 그리고 수사 결과를 발표해야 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의문을 가지고 있고, 지금 경찰청에서는 가해자에 대한 강력 처벌에 대한 각종 조사를 피해자들에게 하고 있다라는 정보를 듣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경찰에서는 속기까지 떴고 영상 촬영까지 했기 때문에 이제 빼박 증거가 확보가 된 상황이죠. 그래서 경찰이 서두르는 문제, 그리고 이제는 선거는 뭐 이번 주에 다 끝났기 때문에 서둘러서 이 교주를 소환해서 철저히 수사를 해야 한다. 그리고 경찰에서도 이 더스팟, 이 여성들의 증언 내용을 철저하게 참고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이 더스팟 이 유튜브 채널이 큰 공을 세운 거예요. 네, 효자 노릇을 단단히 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불을 지피기 시작해가지고 그동안 많은 방송에서 터져나갔죠. 네, 그래서 다시 또다시 불을 지피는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다시 여기에 또 집중하는 그러한 순간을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